지난달 제주대학교 생활관 철거 공사 중 50대 굴착기 운전자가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제주에서 발생한 첫 사망사고였는데 고용노동부와 경찰이 원청업체 등을 중심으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김현선 기자입니다.
경찰이 압수수색 후 현장에서 수집한 자료가 담긴 박스를 들고 나옵니다. 제주대학교 생활관 철거 공사 중 발생한 사망사고와 관련해 고용노동부와 경찰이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철거 계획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제대로 작업이 이행됐나, 그리고 더불어서 안전교육, 안전조치가 적정했나 여부를 살필 예정에 있습니다.
지난달 23일 굴착기로 제주대 생활관을 철거하던 하청업체 대표 50대 A씨가 무너진 건물 잔해에 깔려 숨졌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이후 제주에서 처음으로 발생한 공사 현장 사망사고였습니다. 제주를 포함해 전국적으로 공사 현장에서 사망사고가 잇따르면서 후속 조치로 이번 압수수색이 이뤄진 겁니다. 어떤 부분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셨어요?
안전보건조치 위반이 없는지 확보히 첫째 살펴볼 예정입니다. 네.
고용노동부와 경찰이 원청 건설사 본사와 이곳 공사 현장 사무소를 중심으로 압수수색을 벌인 결과를 토대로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고용노동부와 경찰은 철거공사 원청업체의 상시 근로자 수와 공사 금액을 중점적으로 들여다볼 계획입니다. 원청업체 근무자 수는 현재까지 44명으로 알려져 있는데 추가 직원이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370억 원이 넘는 전체 공사 비용 중 철거 공사비는 6억 원 정도고 이 중 사망사고가 발생한 업체에 배당된 공사 비용은 4억 원 정도라 전체 공사대금인 370억 원을 기준으로 중대재해처벌법을 적용할지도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노동부와 경찰은 앞서 산업안전보건법 위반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된 공사 관계자들을 상대로 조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JIBS 김현선입니다.